네, 저희 영화 방금 관람하신 관객분들에게 박혜나 배우님부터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영화 위키드에서 엘파바 역할 더빙을 맡은 뮤지컬 배우 박혜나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영화 즐거우셨나요? 네. 너무나 좋죠. <laughs> 감사합니다. 저희 배우를 포함하여 스태프분들, 그 성우님들까지 이 작품을 너무나 사랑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사랑하는 마음 가득 담아서 만들어 보았습니다. 여러분 보시고 즐거우셨다면 여기저기 곳곳에 이 위키드란 좋은 작품 좀 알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추운데 감기 조심하시고요. <laughs> 네, 그럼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이번에 영화 위키드에서 글린다 역을 맡은 정선아입니다. 네. 어떠셨어요? 진짜 너무 궁금하기도 하고 저 또한 영화를 보면서 너무 감동을 많이 받았는데요. 특히 이 자리는 저희가 첫 프레스 때 노래를 했던 곳이에요. 그렇죠? 네, 그래서 너무 또 뭔가 더 벅차고 이렇게 또 관객석처럼 이 영화관이 꽉 차 있으니까 너무 뿌듯하고 너무 기쁘네요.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N차 관람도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피에로 역을 더빙한 고은성입니다. 네, 오늘 영화 위키드 재밌게 보셨나요? 네. 이 영화 위키드를 저는 참 재밌게 보았는데요. 저는 이 영화 위키드에서 가장 하이라이트 장면은 마지막 그 Defying Gravity 장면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오늘 정말 재밌게 보셨다면 이 영화를 입소문 플러스 후기 플러스 요즘 뭐 수많은 SNS들을 통해서 그리고 또 재관람을 통해서 더빙 그리고 이제 원어 버전인도 한 번 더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래서 오늘 밖에 날씨가 좀 굉장히 쌀쌀한데 돌아가시는 길 조심히 돌아가시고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마담 모리블의 정영주입니다. 반갑습니다.
와, 엄청나네요. 그때는 빈 공간에 와서 촬영만 하다 갔는데 이렇게 관객 여러분이 꽉 계시는 걸 보니까 아, 위키드 영화의 위력이 느껴집니다. 간혹 자막과 한국어 더빙이 비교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. 아무래도 전문 성우들은 아니니까요. 근데 지금은 optical singer와 대사를 다 배우들이 소화를 해내는 시절을 맞이했습니다. 전혀 이질감 없고요. 그리고 이번 작업하면서 전부 다 뮤지컬 배우들이다 보니까 이해의 그 깊이가 좀 달라지고 연기의 깊이가 달라진다는 걸 경험을 했습니다. 여러분들도 분명히 만끽하셨을 거라고 봅니다. N차 관람해 주실 거죠? 네. 입소문도 내주실 거죠? 뭐 자막 보시면서 비교 분석도 해주시고요. 네. 쉬즈에 오신 걸 환영해요.
네, 마법사 역할 더빙한 남경주입니다. 반갑습니다. 위키드 한국 초연부터 지금까지 쭉 마법사로 출연을 했었고요. 위키드 그 공연을 봐도 참 공연이 너무 감동적인데 이 영화는 또 다른 감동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지난번에 시사회를 한번 봤는데 저도 가슴이 뭉클했던 장면들이 굉장히 많았던 것 같고, 그리고 또 오늘 이 용산에 이 큰 스크린으로 아마 보셨으면 훨씬 더 감동이 두 배가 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. 이렇게 정말 많은 관심 가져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. 그리고 저는 이번에 또 이렇게 우리 훌륭한 후배들하고 같이 이렇게 재밌는 작업을 하게 돼서 영광이고 아주 즐거웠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여러분 오늘 보시고서 정말 좋으셨다면 주변에 많은 홍보 부탁드리고요. 그리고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 대단히 고맙습니다.
네, 저희가 그냥 가기 아쉬워서 관객분 중에 한 분께 특별한 선물을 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번엔 정선아 배우님이 좌석에 이제 3번부터 44번까지 있어서, 43번까지 있어서 그 중에 한 좌석 골라주시면 핸드폰 들고 무대로 내려와 주시면 되겠습니다.
네.